청춘을 찾아 선선한 가을바람을 따라 강동구의 한 카페를 찾았습니다. 도란도란 한창 이야기꽃을 피우고 있는 어르신들이 계시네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일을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일을 딱 끝나고 나니까 아, 정말 난 이제 뭘 하지? 되게 공허하다. 그리고 이제 뭐 취미생활도 배워도 여러 가지 뭐 악기 같은 것도 배워도 아우, 진도가 안 나가잖아요. 나이 들어서 배우니까. 그래서 보람을 못 느꼈어요. 그러던 차에 이야기 할머니를 하게 됐잖아요. 그런데 내 삶의 다른 방향인 거야.
노후 상담 중이신가 했는데 이야기 할머니가 되셨다고요?
모습하고는 완전히 달랐어요.
저 압니다. 알아요. 어린아이들한테 옛 이야기 들려주는 그 이야기 할머니죠.
이제는 바쁘게 뭔가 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에 되게 보람된 삶이라고, 어디 희망이 있구나. 노인의 일에도 이렇게 희망이 있구나 하는 걸 느껴서 보람되게 생각합니다.
저는 한복을 입고 나가잖아요.
네.
그런데 한복을 입고 딱 엘리베이터를 타고 나가면 이제 일주일에 세 번 한복을 입으니까 <laughs> 평생 입을 한복을 다 입는 거죠. 이야기 할머니 구 년 하면서. 그런데 딱 나가면은 날마다 젊은 사람들 출근하면서 어, 좋은 일 가세요?
맞아요.
결혼식 가세요? 꼭 다 행사 가냐고 물어보거든요.
맞아요.
빨간 가방 들어보면 아니요, 유치원 가는데요. 그러면은 딱 쳐다, 아, 좋은 일 하십니다 할 때 너무 젊은 아빠들한테 그런 얘기 들을 때 보람을 느껴요. 나이 들어서도 자기 애들을 위해서 이렇게 할머니들이 봉사하러 가시는구나 하는 거를 느끼고 그냥, 그냥 일상적으로 살았어 봐요.
그래요.
누가 그렇게 아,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를 하겠느냐고요. 젊은 사람들이. 그럴 때마다 아, 정말 그 괜찮구나 하는 자부심을 느끼게 돼요.
맞아요. 예.
늦은 나이에 시작한 이야기 할머니 활동이지만 어르신들에게 인생 후반 삶의 즐거움이자 새로운 활력소가 되는 것 같네요.
근데 요즘도 뭐 켈리도 배우시고 그림 엽서, 뭐 감성 그림 엽서도 하시고 또, 또 뭐 하시는 거 또 뭐 있으신가요?
네, 감성이 없어, 그리기. 네, 계속 이제 뭐, 어, 실버 상담, 음, 계속 공부를 해가는 거죠.
아, 네, 네, 네.
어, 근데 이렇게 자꾸 하면서, 공부하면서, 어, 보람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보람이 나의 자존감도 키워주지만 음. 또 자신감 있게 앞으로 더 나갈 수 있는 희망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좀 쓸쓸한 삶이라 그럴까? 이렇게 혼자 있는 그런 시간들도 어, 굉장히 보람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고 있다는 게 굉장히 마음이 흐뭇하고 기쁜 생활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요. 나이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지요.
그럼요.
우리가 이게 흘러가는 게 세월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같이 묻혀서 흘러가지 않고 뭐든지 개발하고 자기도 뭔가 조금 더 나은 곳을 향해서 우리가 열심히 사는 거잖아요. 그게 행복이라는 걸 아는 나이가 됐어요. <laughs>
<laughs> 오늘이 제일 더 젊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충실하면 나중에도 후회 안 하거든요.
그럼요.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은 여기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저도 그렇고요. 우리 모두가 살아갈 인생에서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면 틀림없는데요. 이렇게 가장 젊은 오늘을 이야기꽃을 활짝 피우며 인생 두 번째 청춘을 즐기는 어르신들 만나뵈어 반갑습니다. 이른 아침 한 이야기 할머니 댁을 찾았습니다.
오늘 할머니가 음악을 사랑한 소년 박연 이야기 해줄 거예요. 여러분, 할머니가 연주하는 악기가 무엇인지 맞춰볼래요? 우리나라 전통악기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아니, 아침부터 벌써 이야기를 시작하고 계시네요.
피리, 거문고, 가야금,
아, 어르신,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인사부터 해주시면 안 될까요?
있지요. 그래요. 우리 안녕하세요. 저는 구 년차 이야기 할머니 요정 정연미입니다.
<laughs> 아름다운 황혼의 이야기 요정 정연미 어르신의 청춘 이야기를 지금부터 제대로 들어보겠습니다.
십 년 전에 갑상선암 수술을 했거든요. 요양원을 가게 됐어요. 그래서 요양원에 가 있을 동안에 사람들이 와서 웃음 치료도 해주고 노래교실 뭐 이런 걸 해줬어요. 그리고 그래서 그때 이제 요양원에 있다 집으로 돌아와서 어, 아픈 분들, 힘든 분들한테 이렇게 희망을 줄 수 있다는 거, 제가 받은 희망을 그분들한테 다시 느끼게 해줄 수 있다는 거를 알게 되었어요.
환갑을 넘기고 갑작스럽게 투병 생활을 하게 됐지만 당시 자원봉사자와 주변으로부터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아 힘든 투병 생활을 잘 견뎌낸 정연미 어르신입니다. 그 이후에 봉사활동도 시작하고 구연동화까지 전문적으로 배우게 됐고요. 교육과정을 거쳐 현재 이야기 요정으로 불리는 이야기 할머니로 활동하게 됐다고 하네요. 구 년차 프로 이야기 요정이셔서 그런가요? 궂은 날씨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가볍게 집을 나서시네요.
아, 이렇게 궂은 날도 애기들도 와서 할머니 기다리니까 할머니 기다리는 거 생각하면 기쁜 마음으로 가게 되죠.
목적지가 어린이집이었군요.
안녕.
이야기 요정을 반기는 아이들의 인사소리만 들어봐도 그 기다림이 전해집니다.
우리 친구들이 할머니 궁금해할 것 같아가지고 할머니도 우리 친구들이 아주 많이 궁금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을 만나는 날이 언제일까 하고 이렇게 막 손꼽아서 기다렸어요. 박연은,
마치 오랜만에 손주들을 만난 것처럼 아이들과 인사 나누는 어르신 모습에서 이야기 요정으로 활동하는 그 즐거움이 느껴집니다.
평경은
어르신, 이 인기를 실감하고 계십니까?
돌을 어르신들이 일자리라고 해서 하시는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일 중에서도 어, 이야기 할머니는 음, 아기들한테 굉장히 환영받고 선생님들도 반겨 맞아 주시고 또 존중해 주시거든요. 그런 거를 볼 때 정말 이야기 할머니가 아, 내 생활을 더 윤택하게 해준다 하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아이들하고 접촉을 하니까 아이들의 그 즐거워하고 좋아하는 모습들이 늘 이렇게 머릿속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되죠.
이야기 할머니는 단순히 책을 읽어주는 것이 아니고요.
피리 부는 법을 가르쳐주게
아이들과 다정하게 마주 앉아 담소 나누듯 구연 동화를 들려주는 것인데요.
만들었다 그랬어요?
삽화와 함께 이어지는 어르신 이야기에 아이들은 상상의 나래를 펼칩니다.
반짝 정말 좋아요. 어, 정말 어린이 하고 있는 시간이 기쁘고 행복한 시간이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어, 더 이야기에 집중하면서 어, 생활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이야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셨군요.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뭘까요? 이야기 책을 보실까요?
아이고, 이번엔 또 어떤 게 왔을까? 아이고, 올해는 또 어떤 이야기들이 있을까요? 아, 그래도 먼저 했던 게 좀 있네.
택배가 동화책인가요? 그림책인가요? 위인부터 전래동화까지 다양한 이야기가 많아 보이는데 어르신, 이게 다 뭔가요?
오늘 택배 온 거는요, 어, 이제 일 년 동안 음, 아이들한테 들려줄 이야기, 여기 제목이고요. 요거는 삽화예요. 그 이 삽화를 두 개씩이거든요. 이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앞뒤로 있어요. 그래서 이 삽화가 아이들이 상상력을 키우기 위해 이야기로 하지 그림으로 많이 보여주면 안 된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이렇게 딱 잘 지켜서 할 수 있도록 그림을 두 장씩 보내주는 거죠.
아하, 한 이야기의 삽화는 단 두 컷이군요. 이렇게 일 년 동안 아이들에게 들려주는 이야기는 서른네 편이라고 합니다.
시원해지는 것 같았어요. 나도 아버지가 계시면 얼마나 좋을까. 제 아버지는 누구신가요? 유리를 안쓰럽게 바라보던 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유리야, 너도 이제 다 자랐으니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할 때가 되었구나.
이야기 대본 암기하기 참 쉽지 않으실 텐데 이거 어르신 힘들지 않으세요?
아, 제가 이야기 할머니를 시작할 때는 같은 그 동화구연 배운 사람들 여덟 명이 봤는데 두 명이 됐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어, 이렇게 우리가 시험 봐서 붙은 그런 사람이라는 그 아주 <laughs> 기쁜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구 년째 언제나 즐겁게 기쁜 마음으로 이야기 할머니 활동을 꾸준히 하고 계시지만 세월에는 장사가 없다고 하죠. 일흔 살을 훌쩍 넘긴 어르신은 매일 대본 연습 끝내고 나면 습관처럼 꼭 챙기는 게 바로 약입니다.
뭐 약을 많이 드시네요.
나이 들면서 늘어가는 게 약이에요. <laughs> 갑상선 약이었어요, 지금 먹은 건. 근데 갑상선 약은 갑상선 암을 절전, 전절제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평생 먹어야 돼요. 제가 몸이 조금 피곤하잖아요. 그러면 몸이 말을 해요. 목소리가 가라앉아요. 제가 굉장히 하이톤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남자 목소리 같이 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아들들이 전화해보면 금방 알아. <laughs> 또 무릎, 이렇게 나이 먹으면 무릎은 이제 다 아파지잖아요. 그래서 무릎에 좋은 거 또 먹고 이렇게. 그래서 약을 여러 가지 먹지요, 뭐.
갑상선 전절제술 이후 조금 더 건강한 남은 인생을 위해 많은 약을 챙겨 드시고 있지만 마음 건강, 정신 건강을 위해 어르신이 챙기기 시작하는 것이 또 있습니다.
한자 한자 정성과 집중이 필요한 캘리그라피인데요.
지금은 이렇게 혼자 있어서 시간이 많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간을 의미 있게 쓰고 싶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배우고 또 열심히 전진하면서 <laughs> 살려고 그 저는 이렇게 시간을 딱 정해놓고 하거든요. 가만히 뭐 있으면은 내가 후퇴하는 것 같은 느낌? 음.
새하얀 화선지 위에 획 하나 글자 하나를 채우며 조용히 붓을 움직이는 어르신. 오롯이 집중하는 시간을 통해 어르신은 잠시 번잡한 마음을 달래봅니다. 햇살이 눈부신 아침, 어르신의 바쁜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함께 가볼까요? 이곳은 복지관인데요. 어르신 또 뭘 배우러 오신 걸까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안 그래도 어르신이 활동 진짜 많이 하시면서 저희 복지관에서 모범 많이 보여주시고 계시거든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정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관계망 형성하시면서 지내시는 게 어르신들한테는 특히 더 중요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너무 잘하고 계시니까 저는 너무 보기 좋죠.
맞아요.
알고 보니 정연미 어르신은 복지관에서 배움뿐만 아니라 또래 어르신들 상담 봉사도 하신다고 합니다. 어떻게 우리 어르신 잘하고 계신가요?
아무래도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시는 게 노년기에 있어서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는 활동들이라서 저, 저희들은 이제 박지관에 나오시고 나 왔다 갔다 하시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되시는데 이렇게 활동을 하시면서 또 도움까지도 주변에 주시면서 뭐 사회적 관계망 형성도 되시고 또 정서적 지원도 되고 또 신체적 건강 측면에서도 도움이 되고 해서 신체, 정서, 사회적으로 다 굉장히 도움이 되는 활동을 하고 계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래, 우리 여기서 잠시 얘기하고 그래. 가자.
복지관에서 오랜 친구를 만나신 모양입니다. 다정한 모습에서 찐친 느낌이 물씬 나네요.
그러게 오래간만이다. 반가워. 아유, 우리 맨날 하루, 하루 매일 만나다가 이렇게 못 만나니까 그러니까. 너무 궁금했어. 어떻게 잘 지냈어? 잘 지내고 있지. 휴가도 갔다. <laughs> 좋겠다.
그리웠던 친구를 건강하게 다시 만나 기쁘고 반가운 마음을 감추지 못하시네요. 그동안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만나지 못했다가 삼 년 만에 다시 만난 친구라고 합니다.
아유, 손이 왜 이렇게 차냐.
모든 사람들이 리더십이 좋아요. 이렇게 리더를 잘하고 또 이렇게 사람들한테 배려도 하면서 여러모로 웃음이 그냥 이렇게 항상 웃으면 이렇게 함박 웃음을 하고 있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좋은 친구예요.
옛 친구와의 짧은 만남을 뒤로하고 또 발걸음을 옮기시네요. 여기는 어린이 도서관이네요. 매일 아이들한테 옛 이야기 들려주시느라고 이야기 대본 읽기도 바쁘실 텐데, 어르신, 어린이 도서관에는 어떤 일로 오셨어요?
어린이 도서관에 애들이 이제 어떤 책을 좋아하나 궁금하니까 저절로 발길이 <laughs> 닿고, 또 여기 오면 학부형님들도 아이들 데리고 오니까 이렇게 만나서 얘기도 해보고 그러거든요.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서점이나 집 근처 도서관에서 전래동화나 위인전 같은 어린이 도서를 찾아 읽어보신다는데요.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같은 제목의 이야기라도 그걸 각색하시는 분에 따라서 조금씩 틀려요. 그래서 이제 어떤 의도를 갖고 이렇게 이야기를 전달해야 하나, 이런 것도 고민하게 되고, 또 아이들한테 더 재밌게 아이들이 원하는 대로 어떻게 읽어줘야 되나 그런 걸 생각하게 되죠.
이야기를 준비하고 아이들을 생각하며 그렇게 많은 시간과 온 마음을 다하는 일, 어르신에게 이야기 할머니란 어떤 의미일까요?
할머니는 제가 제일 늦게까지 정말 함께하는 내 생활의 빛이다라고 생각해요. 정말 아이들하고 교감을 할 때, 또 아이들이 막 달려와서 어, 할머니 좋아서 이렇게 하고 그럴 때 너무 행복하거든요.
아이들하고 교감할 때 가장 행복하다고 말하는 어르신인데 아이들을 만나러 어린이집으로 또 가시네요.
할머니 어디 계셔? 안녕하세요.
아, 어르신의 손주를 데리러 오신 거군요.
안녕히 계세요. 네. <laughs> 아, 인사도 잘해요. 안녕히 가세요. 예.
평일에는 손주도 돌보고 계시는데요. 이야기 요정인 만큼 손주와 어떤 이야기를 나눌지 궁금합니다.
이거야. 어, 이거야. 아이고, 행복한 나날이래요. 아유,
손주가 세 살쯤 돼 보이는데 벌써 책 읽기를 좋아하다니 손주가 어르신을 닮았나 봅니다.
태글태글 공을 만들어야지. 지호가 불러봐. 새들도 아가양도
손주와 함께하는 이 시간 역시 헛되지 않고 행복하게 즐거운 시간으로 보내기 위해 애쓰고 계시네요.
생활을 규칙적으로 이렇게 하려고 애쓰고 있어요. 그래서 시간에 맞춰서 식사를 한다든가 책을 읽는다든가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녀들이나 손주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특별하게 뭐 다른 거를 뭐 하고 싶다 그런 마음은 생각해 본 적 없어요.
손주와 나란히 앉아 동화책을 읽어주는 어르신 얼굴에서 행복감이 느껴지는데요. 이야기 할머니 활동하시랴, 상담 봉사에 황혼 육아까지 하시랴, 청춘 못지않은 바쁜 하루를 보내고 계시는데 어르신이 생각하는 청춘 뭘까요?
청춘은 희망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청춘일 때는 저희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면 정말 안 되는 일 없거든요. 어, 저도 하고 싶은 게 있었지만 하지 못했거든요. 그렇지만 또 열심히 살아오니까 하지 못했던 일을 딱 그 일이 아니더라도 그와 같은 일들을 이렇게 쭉 할 수 있게 되었던 게 바로 내가 희망을 갖고 열심히 지냈기 때문에 아, 이뤄낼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청춘은 희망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름다운 황혼의 이야기 요정, 정연미 어르신의 청춘은 희망이었습니다.
있는 커다란 두 눈동자, 긴 머리에 말없는 웃음이, 라일락꽃 향기 흩날리던 날, 교정에서 우리는 만났소. 밤하늘에 별만큼이나 수많았던 우리의 이야기들, 바람같이 간다고 해도 언제라도 난 안 잊을 테요.